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다시 한번 트럼프 행정부의 영향이 주식시장을 냉각시키고 있는 중인데요. 이번 주에 다수 국가에 대한 상호 관세 부과 방침을 밝히면서 큰 변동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멕시코에 30일간 유예로 한숨 돌리는가 싶었는데 그렇지도 않네요. 철강이나 알루미늄에 대해 화요일이나 수요일에 즉각적으로 효력을 발휘할 수 있는 25%의 관세를 언급하면서 큰 변동성을 또다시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경제 지표는 엇갈렸는데요. 투자자 관심이 집중됐던 고용지표는 연준의 금리 동결 기조에 힘을 실으면서 시장 참가자들은 고용시장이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골디락스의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 인플레이션의 진전이 정체된 흐름을 보여 연준이 당장 금리를 내릴 이유가 없다고 입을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테슬라가 중국에서마저 판매량이 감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주가 하락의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그로 인해 EV 섹터주도 힘을 내지 못하였는데요. 리비안은 마이너스 2%, 테슬라는 마이너스 3%, 루시드도 마이너스 2% 이상 하락하면서 2.83불로 정규장을 마쳤고 애프터 장에서는 마이너스 1.06% 하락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1분봉은 장 초반 빼고는 이렇다 할 큰 움직임이 없이 약세를 보여주었고 order flow는 large scale을 비롯해서 전체적으로 매도가 더 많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네요. 현재 주가는 구름대 내부에 있는 상태이고요. 선행 span 1이 주가보다 위에 있어서 저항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은 이제 단기 상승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지만 증시의 변화에 요즘 상당히 민감하기 때문에 어디로 향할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3불 라인에 안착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당히 눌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것을 강하게 뚫고 올라서야지만 추가적인 상승 추세로 돌아설 수 있는 만큼요. 꼭 3불 라인에 안착했으면 좋겠네요. 블랙록이 4분기에 루시드모터스 지분 540만 주를 추가하면서 12.7% 증가했다는 내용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총 4,850만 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그 가치는 1억 4,700만 달러에 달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동안 지분 변동이 상당히 많았지만 이번 그래비티 생산으로 인해서 판매량 개선 기대감으로 다시 지분을 늘린 것으로 판단됩니다.
현금이 필요했던 루시드로서는 주식을 팔아서 17억 달러 조달을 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에게 다시 한번 실망감을 안겨주었지만 성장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앞으로 차량 판매 증가를 통해서 offering과 같은 자금 조달을 최대한도로 줄여야 할 것이고요. 1월달 북미 판매량이 665대로 소폭 줄었지만 에어세단이 615대, 그래비티 SUV가 50대 정도 딜리버리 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뭐 확실한 것은 실적 발표에서 공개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더 많은 그래비티가 딜리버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51% 증가했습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어 보이지만 루시드도 전년 동기 대비 200%, 300% 증가하는 실적을 보여줄 날이 머지 않았다고 봅니다. 또한 테슬라 슈퍼차저를 통해서 소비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만큼 일론머스크는 제발 정치적 행보에 너무 치우치지 말고 기업 자체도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사우디 AMP2 확장 공사에서는 지붕을 만들 강철 소재가 들어오고 있다는 내용과 곧 연간 생산 용량이 크게 늘어날 것을 알렸습니다. 이는 midsize 모델을 즉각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방금 전 보신 영상처럼 킹 압둘라 도시의 대규모 자동차 산업단지를 착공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로써 루시드가 2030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중으로요. 앞으로 중동 지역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즐거운 오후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